세상의 모든 것은 다 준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보물이 있어.
연약한 날 위해서 주님 보내주신 축복의 이름은 그대.
이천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Web QT 시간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문을 열어 또 한 채의 사랑의 집을 지으려는 사랑의 사람들이여, 어떠한 슬픔 속에서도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은 오직 사랑만이 기도이며 사랑만이 영원하다는 것을 그들의 삶으로 보여주십시오. 이혜인 수녀님의 결혼에 대한 기도입니다. 우리가 함께 듣는 찬양은 축복의 이름이라는 찬양입니다.
축복해요 주 안에서 나를 사랑해주는 그대 언제나 변치 않고 늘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말씀을 통해 깨달음과 또 사랑함의 풍성함들을 경험하는 시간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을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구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에서 떠나 요단강 건너 유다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쫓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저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가로되 사람이 아무 연고를 물론하고 그 아내를 내어버리는 것이 옳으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사람을 지으시니까 본래 저희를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라 주어서 내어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을 인하여 아내 내어림을 내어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외에 아내를 내어버리고 다른 데 장가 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아멘. 어, 이제 오늘부터 어, 읽을 십구 장의 내용들은 이제 설교의 이제 어, 내용과 대상들이 달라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십팔 장에 있는 내용들은 교회 공동체 내에 있는 소자들, 참으로 연약한 사람들, 그리고 또 잃어버린 길을 잃고 방황하는 사람들, 그리고 범죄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어, 살펴보았습니다. 그런 자들 하나도 실족하지 않고 잃지 않고 그리고 다 용서하면서 함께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뤄가기를 기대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제는 그의 교회 공동체, 성도의 공동체 안에 삶 가운데 일반적인 삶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무엇보다도 어, 당시의 사람들에게 큰 이슈가 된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이혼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어, 그 당시에 이 시대적인 배경을 보면 그 당시 우리가 알다시피 세례 요한이 헤롯이 자기의 어, 이 형의 아내와 어, 결혼한 것들 때문에 요한이 목숨을 잃었던 경우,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 이혼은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큰 문제였고 그런 것들이 여전히 유대 어, 그리스도인 공동체 안에서도 문제가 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주님께서 지금 정리해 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예수님께서 그동안의 말씀을 정리하시고 다른 지역으로 유대 지경에 이르렀을 때에 이 바리새인이 또다시 예수님을 시험해서 묻습니다. 잘못이 없는 여자들, 어쩌든지 여자하고 이혼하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무조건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 이혼을 하는 것은 옳지 않다. 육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들이 나누지 못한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다 라고 이 유대인들에게 선언을 하십니다. 결혼의 정의라는 것은 하나님이 정해주신 그런 나의 배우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그렇게 이혼을 헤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배우자에게 언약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어, 상대방의 상태와 상관없이 나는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살겠다고 하나님과 사람들과 그리고 내 자신에게 언약을 약속을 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지켜야만 합니다. 그것을 어긴다는 것은 나는 하나님께 또 사람에게 내 자신에게 어, 약속을 어기는 정직하지 못한 행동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너희가 나눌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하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아, 잘됐다. 지금 드디어 이 예수님께서 우리가 쳐놓은 그런 함정에 걸렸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면 된다고 했는데 당신은 왜 안 된다고 합니까? 이 모세의 말이 틀렸다는 것입니까? 그 말은 곧 당신은 지금 이 우리가 가장 어, 귀하게 우리가 어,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고 있는 이 모세가 말씀하신 것을 거역하는 당신은 참으로 문제가 많은 이 유대인 사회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그런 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그런 어, 유대인 사회에서부터는 인정받을 수 없는 잘못된 선생님입니다. 라는 것을 지금 어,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 말씀, 그렇게 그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 비판을 하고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너희들의 완악함 때문에 허락한 것이다. 다시 이야기하자면 원래 하나님의 뜻은 그렇지 않은데 너희들이 잘못 마음이 너무나 악하니까 어쩔 수 없이 허락되어진 것이지 그것이 원래 하나님의 뜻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혼 증서를 주라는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에 나옵니다. 우리도 알다시피 이 어, 성경이 쓰여지기 훨씬 전이었던 이천 년, 그리고 유대인 공동체 이런 곳에는 철저하게 남성 중심의 사회였습니다. 여자들은 아무런 권한도 없고 권리를 주장할 힘도 없었고 여자들은 그냥 하나의 소속된 물건, 물건과 같이 그렇게 어, 취급이 되어졌던 시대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를 어, 데리고 살다가 그냥 나가라 그러면 아무런 어, 힘도 없이 아무런 반항도 할 수 없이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그냥 쫓겨나야만 됐던 것이 그 당시 다른 그 지역에 있었던 모든 사람들의 형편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제도적으로 어, 바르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들에게 이혼 증서를 써주라.
이혼증서를 써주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은 일이었고, 그것은 이혼증서를 써주기 위해서는 장로들의 재판을 받아야 했고, 그래서 그런 결과를 통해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성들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또 이혼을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제도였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 제도가 악용이 되어져서 그냥 이혼증서만 하나 써주면 된다는 식으로, 그리고 이혼증서를 그냥 남자들의 요구에 따라서 써주는 그런 잘못된 병폐가 이 유대사에 일반화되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이 이혼증서를 써주는 것의 원래 의도를 다시 한번 설명하시면서 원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은 이혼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물론 성경에는 특별한 경우에 이혼을 허용하는 것 같이 보이는 부분도 있습니다. 물론 특별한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특별한 경우라는 것은 어, 일반적이지 않다. 그것은 아주 나에게만 해당할 수 있는, 누구도 해당할 수 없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피치 못할 정말 생명의 위협을 느낀다든지 아니면 신앙의 절대적인 위험을 느껴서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 하는 특별한, 정말 누가 봐도 일반화시킬 수 없는 경우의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이혼을 허락한다라는 표현으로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혼을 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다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원리입니다. 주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물론 누구도 이혼을 원하고 또 이혼을 생각하면서 결혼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무도 원하지도 않고 생각도 하지 않고 결혼하는데 왜 이혼을 하게 될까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결혼에 대해서 저는 막연한 환상이나 또 어떤 때는 준비되지 않은 그런 상태로 서로 만나기 때문에 서로를 힘들게 하고 또 그래서 감당치 못해서 어, 헤어지는 경향들이 많지 않나 생각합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결혼입니다. 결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인생에 더 없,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결혼을 해서는 얼마나 중, 준비하는가 생각해보면 참 부족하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좋은 직업을 가지기 위해서는 최소한 몇십 년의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좋은 남편, 좋은 아내를 맞이하기 위해서, 또 내가 좋은 남편, 좋은 아내가 되기 위해서는 얼마나 준비를 하고 있는가, 아, 돌아보면 사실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내 인격이 이 결혼을 하기 위해서 준비되어져 있는가 하는 것도 돌아봐야 됩니다. 사실은 인격이 성숙되어졌는지 안 되어졌는지를 알기 위한 하나의 척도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얼마나 내 자신을 희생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내 자신을 내어놓고 내 자신을 이렇게 시간과 물질과 나의 에너지를 희생할 수 있는 그 상태, 그것만큼이 사실은 내가 어떤 면에서 성숙된 상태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실은 결혼은 서로에게 큰 희생을 강요합니다. 많은 희생을 해야지만이 서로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부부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부부가 되기 전에 내 자신이 얼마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 자신을 희생할 그런 준비가 되어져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돌아봐야 되고 또 연습해 봐야 합니다. 사실 그런 희생을 감당할 마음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관계가 쉽게 깨어지고 무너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아주 이기적인 자기중심적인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 많이 희생했다 해도 상대방이 보기에는 자기가 더 많이 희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만큼 했다, 그렇기 때문에 너도 이만큼 해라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아직까지도 나는 그 희생에 대한 내가 제대로 된 인격이 준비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부부가 만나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느냐? 그것은 내가 더 많이 희생하겠다 하는 마음이 있어야지만이 그 사랑이 이어지고 그 관계가 이어지고 부부가 아름답게 행복하게 평생을 거쳐 살 수 있습니다. 그냥 내가 어떻든지 이익을 얻고 내가 좀 더 편해지려는 마음으로 결혼을 한다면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서로가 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결혼이 무엇인지를 잘 정의하고 또 생각해 보아야 하고 또 나의 인격적인 어, 성숙, 그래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꺼이 내 자신을 줄 수 있는 존재로 내가 만들어져 가야지만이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고 또 아름다운 부부관계를 만들고 그래서 우리가 가정 내에서 작은 천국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지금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좋은 가정, 행복한 가정, 서로만 사랑하는 부부의 그런 아름다운 그런 어, 가정만 이뤄도 참으로 하나님에게 큰 영광이 되고 또 하나님 나라에 큰 유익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트리니티 식구들은 서로 희생하며 사랑하며 가정에서 작은 천국을 이루어가기를 바랍니다. 또 그런 천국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내 자신들을 준비해가고 희생의 인격들을, 사랑의 인격들을 크게 만들어가는 그런 트리니티 가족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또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 결혼이 참으로 중요한데 하나님 우리 결혼한 우리 가족들 서로가 더 많이 사랑하며 자기 자신을 기꺼이 어, 가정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희생하는 그런 마음으로 평생 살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어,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결혼을 준비하고 있는 우리 젊은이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셔서 이들이 좋은 배우자를 만나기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좋은 배우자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자식 자신들이 좋은 배우자로 준비되어져 있는 자기 자신의 인격들을 잘 다듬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모든 트리니티 가족들이 어, 늘 작은 천국을 이루며 작은 천국을 누리며 또 앞으로 그런 작은 천국들을 만들어가는 식구들 다 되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가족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을 누리며 살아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 우리가 같이 기도할 것은 우리 결혼한 부부팀들 생각하며 기도해 주십시다. 하나님 이들이 우리 모두가 어, 기대하고 바라볼 아름다운 부부들, 가정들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 결혼을 해야 될 그런 팀들, 젊은이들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들이 좋은 그런 가정 이루게 해주세요. 그렇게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